잘해주시겠습니다.
나춘균, 나춘균, 나춘균.
네, 안녕하십니까.
중앙에 이끌어 가실 분. 나춘균.
어, 우리 한 이 년여 정도를 우리가 얼굴을 모르는 채로 살아왔는데 오늘 저도 마스크를 풀고 또 여기 절반 정도는 보니까 마스크를 풀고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좋은 날입니까? 우리가 같이 이런, 이런 날이 오리라고 아마 이 년 동안 이런 날이 올까 하는 의구심을 가졌었는데 드디어 오늘 왔습니다. 특별히 오늘 전북연합회 이십오 차 체육대회를 이렇게 짜임새 있게 오래전부터 우리 회원들의 마음을 막 들뜨게 하면서 준비해 오신 우리 김종기 연합회장님과 각 지회장님들 그리고 국장님들 헌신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야, 역시 역시 전북연합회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은 마음을 느끼셨죠? 제가 가진 마음을 똑같이 느끼셨겠죠? 예, 우리, 우리 카톡방을 얼마나 달구었습니까? 우리 김종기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역대 회장님들 여기서 이렇게 뵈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그런데 오늘은 체육대회니만큼 아까 어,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고 또 우리 연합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야 되겠는데 내가 보니까 얼굴 표정을 모르겠어요. 아직도 마스크를 쓰시고 계신 분이 있어서 저분이 과연 즐거우신지, 아직도 뭔가, 어, 집에서 뭔가 이렇게 또 아니면 사업적으로 뭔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뭐가 있어서 마음속에 아직도 여러분들 마음을 움켜쥐고 있는 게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한번 괜찮겠죠? 마스크를 한번 벗어주시고 벗어주시죠. 여러분들의 한번 진면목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체육대회에 얼마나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시는지, 예, 그러시고 죄송하지만 일어서 주십시오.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하루를 우리 형제들끼리 연합하여서 체육대회를 서로 청군과 백군이 되어서 우리 어렸을 때 하던 운동회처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쁜 마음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회사에서는 저희 직원들이 월요일 아침마다 간단한 큐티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합니다. 저를 좀 따라서 해주십시오. 마지막까지 숨을 마지막 숨까지 토해내면서 억지로라도 웃으면은 기쁜 마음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저를 따라서 해주십시오. 세 번 하겠습니다.
주여. <laughs> 좋네. 주여.